일어서세요. 똑같이. 저 끝까지 안 일어나신 분은 오늘 계약건이 10건이 성사돼서 혼자 자, 일어나셔서, 자, 박수 치면서 크게 길게, 자, 온몸으로 웃으시는 거 알겠습니까? 자, 시작! 웃음! 박수! 잠깐 웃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중에서 5분은 잘하는데, 한 6분이 이렇게 하고 있어. 이게 웃음이 아니라 비웃는 거야. 이거 조소라고 그래, 조소. 냉소, 비소, 조소. 웃음 종류가 여러 가지 한 100가지가 넘는데, 여러분이 웃음이 비소가 되면 안 되고, 조소가 되고, 비꼬는 웃음이 아니라 즐겁게 웃는. 자, 마지막 한 번 더. 여러분들 고객을 갖다 끌어당길 때 웃음밖에 없어요. 알겠습니까? 그 웃으면요, 계약이 성사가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한번 자, 다시 한번. 시작! 웃음! 시작! 예, 계속하세요. 왜? 잠깐만. 자, 나오세요. 잠깐만. 아, 나와봐. 선물, 선물. 아, 아니, 내가 시집을 선물할게요. 시집 준비해 주세요. 자. 야, 너무 잘하시네요. 이거 문신이에요? 참 대기하네. 자, 백사장님, 고객한테 문신 보여주면 별로 안 좋아해요. 혐오감을 느끼는 거야. 알겠어요? 아니, 아직 안 했어요. 아니, 근데 선물부터 줘. 다 앉으시고요. 다 앉으시고. 자, 이분이 마지막으로 여러분 대표해서 다 불러서 한 번씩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이 선생님 마지막에 하시고 우리 웃음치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노래로. 자! 웃음치! 혼자 해요. 둘이, 둘이? 다 하고 있어요. 한 번은 뭐 선물 없지만 우리 둘이 나오고. 자, 마지막 웃음이 오늘. 시간이 막 2시간 했으면 좋겠는데 시간 관계에서 여러분 노래를 해야 되니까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준비! 준비! 시작! 웃음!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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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만해. 지금 이거 하면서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유서연입니다.
유서연, 역시 잘하시죠? 혼자 미친 짓을 다 했어요. 자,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이야.